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이 문제에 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어 구원받은 이우진 형제입니다. 이번에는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의 구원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의 구원에 대해 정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분명하게 해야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신 분입니다. 따라서 아무도 불의한 재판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이 사실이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실제로 존재하신다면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따라서 아무도 불의하고 불공정한 재판을 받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도 억울한 일은, 아무도 억울한 일은 없을 거라는 거예요. 시편 구십육 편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께서 통치하심을 이교도들 가운데서 말할지어다. 세상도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리니 그분께서 백성들을 의롭게 심판하시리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의롭게 심판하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인데요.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흰 말이라. 그 위에 타신 분은 신실하시니 참되신이라 불리리라. 하나님이에요. 그분은 의로 심판하며 전쟁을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신 분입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십니다. 디도서 이 장 사 절인데요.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서 삼 장 구 절인데요. 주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과 앞부분과 같은 말씀이죠. 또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인데요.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성경은 이렇게 모든 사람이 구원의 기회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인데요. 오직 우리는 그들과 마찬가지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을 줄을 믿노라 하니라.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인데요. 심지어 우리가 죄들 가운데서 죽었을 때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느니라. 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구원에 관한 교리를 정리하기 전에 두 가지 우리가 확인해야 될, 확실히 해야 될 전제를 요약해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고 따라서 의롭게 심판하실 것이다. 누구도 불공정한 재판을 받지는 않을 것이다. 둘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죄를 용서를 구하면 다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복음을 들었건 말건 성경의 내용을 알건 말건 상관없이 누구든지 창조자 앞에 나와서 죄의 용서를 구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에 의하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사람들 속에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 보고를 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인데요. 기록된 바 내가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굴복하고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이와 같이 우리 각 사람이 자신에 관하여 하나님께 회개 보고를 하리라. 성경을 모르거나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인데요. 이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이라. 율법 밖에서, 그러니까 율법 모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율법 밖에서 죄를 지은 자들은 또한 다 율법 밖에서 멸망하고 율법 안에서 죄를 지은 자들은 다 율법으로 심판을 받으리니. 율법을 알면 율법대로 심판받고요. 율법을 모르면 모르는 채로 심판받는다는 겁니다. 다만 억울한 재판을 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는 점이에요. 로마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율법을 소유하지 않은 이방인들이 본성을 통해 율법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을 행할 때 이러한 사람들은 율법을 소유하지 않아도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러한 사람들은 또한 자기 양심이 증언하며 자기 생각들이 서로 고소하고 변명하는 가운데 자기 마음속에 기록된 율법의 행위를 보이느니라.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그러므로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곧 그에게는 그것이 죄가 되느니라. 율법을 몰라도 복음을 몰라도 내가 무엇이 옳고 그른가는 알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각자 자기가 생각하는 올바름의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기준대로 행했느냐 행하지 않았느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지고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구원받는 방법도 일반적인 구원의 방법과 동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도 창조주의 존재를 인정하고, 우연히 생긴 건 없잖아요. 누군가 이걸 만들었습니다. 그 창조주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분 앞에서 회개를 하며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그 창조주 앞에서 부끄럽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용서를 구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에 관해 듣고도 거부한 사람은 회개, 회개하기 전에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회개하면 구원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복음을 듣고 예수님에 대해 듣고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끝까지 거부하는 사람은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한 사람, 성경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창조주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 존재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어서 지옥에 가지 않고 하늘나라에 가는 것은, 이것을 성경은 혼의 구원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죄 때문에 지옥에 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죄값을 치러주셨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사람의 구원의 조건은 세 가지예요. 구원받기 위해선 창조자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창조자의 존재를 믿어야 돼요. 두 번째는 그 창조자 앞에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성경에서는요, 죄를 용서해달라고 용서를 빈 사람이 용서받지 못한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를 구하는 모든 사람을 용서해 주셨어요. 이 세 가지에 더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믿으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을 뿐 아니라 예수님의 몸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교회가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특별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저버리거나 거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구원받으십시오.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만납시다.